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후 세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 평소보다 좀 빠르기도 하고 장 끝난 지 이제 한 십 분도 안 지났는데 세 시 사십오 분에 이제 파생시장은 세 시 사십오 분에 마감을 하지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고. 예. 네, 오늘은 네, 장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laughs> 예. 제가 좀 이따가 무슨 일이 좀 있기도 하고 그래서 혹시나 찍을 시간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좀 일찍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차트는 이제 코스피 이백, 이쪽 일봉, 이쪽 육십 분봉입니다. 육십 분봉 차트. 예. 오늘 하루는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끝났죠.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어, 주말에 사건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조금 낮게 시작을 했지만 다시 제자리를 회복을 했다. 결국엔 뭐 전일 종가 비슷하게 맞춰놓고 끝난 거죠. 예, 보합권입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 예, 코스피 이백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코스피는 영 점 이칠, 코스피 이백은 영 점 일일. 이렇게 그다지 뭐 큰 변동이 있는 날은 아니다. 뭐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는 뭐 요 라인에서 지금 현재 반등하고서 뭐 내려올까 말까, 내려올까 말까. 네. 아니면 이 하락 추세, 육십 분봉의 이 하락 추세선까지 한번 삐질삐질 올라가 볼까. 네. 아니면 삐질삐질 또 내려와 볼까. 네. 내려오면 아마 여기 정도 목표가 되겠죠. 여기는 어딥니까? 예, 요 쐐기형, 쐐기형의 꼭지점 부근이죠. 예, 요 꼭지점 부근. 뭐, 이 쐐기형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 날은 뭐 올라가는 척 하다가 쭉 빼서, 뺐지만 다시 이 꼭지점 부근에서 상승을 했고, 상승하고 뭐 하-, 다음 날도 조금 하다가 오후에 다시 내려서 다시 돌아왔다가 지금 계속 이런 거죠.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뭐 이런 겁니다. 뭐 내일도 뭐 또 갔다가 왔다가 <laughs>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건 뭐 내일 벌어질 일이기도 하고요. 예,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뭘 생각을 하면 되느냐. 가면은 여기까지 가겠다. 내려오면은 요런데, 요런데, 예, 요런데 걸릴 수도 있겠다. 요런 데서 걸리고, 요런 데서 걸리거나 아니면 아예 여기까지 도로 빠꾸할 수도 있겠다. 뭐 요런 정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기 부딪히고 나서 돌파할 수도 있겠지만, 네, 돌파 못하면 도로 빠지는 거죠. 도로 빠지면 아마 그때 목표는 진짜로 이 라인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네. 다시 이렇게 빠진다면, 네, 여기까지 일봉의 전체적인 이런 모습이죠. 네, 크게 봐서는 그렇습니다. 일봉상으로 봐서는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까지 오기 전에 이 라인을 만난다면 뭐 조금 위에 위쪽 정도 되겠죠. 내려올 때는 뭐 이런 거 보면 될 거고요. 내일 만일에 그냥 삐죽삐죽 올라간다. 그럼 뭐 이 라인 정도에서 뭔가, 예, 뭐 뚫을지 밀릴지에 대한 판단을 여기서 좀 하면 될 거고, 굳이 판단을 할 필요는 없죠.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닿으면 아, 이쪽 해, 이쪽 얼마, 이쪽 얼마 해서 헤지 어떻게 걸어 놓고, 음, 어느 쪽으로 가도 위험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 놓는다. 이런 겁니다. 네. 그럼 뭐 올라갈 때 얘기고, 내려오면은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보고 퉁 튕겨지면, 예, 튕겨지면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아, 다음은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튕겨지면 그 다음에는 뭐 여기를 봐도 되고, 아니면 여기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올라오고 있는 그 라인까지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코스피 이백, 아이고 뭘 지웠지? 오른, 오른쪽 걸 지운다는 게 연속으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있었나요? 이걸 지, 지웠었나요? 이걸 지웠었던 것 같은데.
네, 뭐 나중에 다시 찾아보면 되겠죠. 어쨌든 이쪽 걸 지운다는 게 저쪽 걸 다 지워버렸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로 보는 거는 이제 이런 정도로만 보고요. 실제로 우리는 이제 매매를 해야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옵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월물이고요. 삼월물은 목요일 만기죠. 예, 삼 일 남았습니다. 화수, 목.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위클리입니다. 위클리 옵션. 오늘 월요일자, 월요일, 월요일물, 오늘 만기죠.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전일 저점에 그어 놓고, 예, 콜도 마찬가지로 전일 저점에 그어 놓고, 예, 여기, 여긴가? 아, 여기구나. 전일 저점에 그어 놓고, 예. 뭐 닿으면 집어넣는, 넣는다 이런 정도. 그 다음에 아침에, 예, 아침에는 양방 양매수라 그랬습니다. 아침에는 어디로 갈지 모르죠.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모르고, 아침에 올라서 시작했지만 또 빠질 수도 있고 더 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침에는 주로, 예, 가볍게 양매수, 예, 하는 게, 하는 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당일 저점이 완성되고 당일 저점이 만들어지고 선을 하나 그어 놓을 정도가 되기 전까지는 아침에 양매수해서 어느 쪽으로 가느냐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풋이 올라서 시작을 해서 더 오를 것처럼 막 하더니 갑자기 쭉 빠지죠. 쭉 빠져서 쭉쭉 밀려 내려옵니다. 밀려 내려오는데 이럴 때는 여기서 집어넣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급등 후에 급나 하락, 천천히 하락, 예. 예. 올라갈 땐 힘이 좋다가 빠질 때는 천천히 빠진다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재상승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이거는 어떻습니까? 상승이 천천히 상승을 한 거죠, 시간상. 그리고 빠질 때는 급하게 빠졌습니다. 이럴 때는 예, 조심해라. 한 단계 더 내려갈 수 있다. 예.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주에 이 말씀도 이제 몇 번을 드렸습니다. 그런 현상이 몇 번 나왔었지요. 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좀 조심하는 게 좋다. 금, 빨리 내려올 경우에. 빨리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올 경우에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천천히 올라간 다음에 빨리 떨어지는 녀석은 네, 한 단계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요건 지난주 또 지지난주 이렇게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시장에 뭐 뭐랄까요? 차트의 리듬이라 그럴까? 차트의 뭐 강약 뭐 이런 그런 그런 거라 그럴까? 뭐 그 용어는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난 금요일 한 시 오십오 분부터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세 시 사십오 분에 끝날 때까지 천천히 올라간 셈이지요. 그러다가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쭉 빠졌습니다. 예. 시간상으로 예, 삼 대 일 정도의 비율, 아니지. 한 시간 사십오 분, 대충 두 시간 잡으면 한 사 대 일 정도의 상황이네요. 시간 비율로 따지면. 두 시간 정도 상승한 거 삼십 분 만에 내려왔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하는 게 좋다. 예. 여기서 굳이 안 들어가는 게 낫다. 들어가고 싶다면 소액으로 들어, 아주 적은 금액을 들어가라. 이런 말씀입니다. 뭐 어쨌든 아침에, 아침에 뭐 콜이 그나마, 예, 올라와 주었고, 풋은 쭉쭉 빠졌지만 어쨌든 콜 자체가 여기 이런 정도까지만 올라와 주었어도, 예, 두 배는 넘고, 저점에서 저점 기준으로 <laughs> 계산하시면 안 됩니다. 저점은 잡기 힘들고요. 예. 여기서 아침에 시작하면서 깔짝깔짝 왔다 갔다 아래로 막 움직이기 시작할 때, 얘도 왔다 갔다 움직이기 시작할 때 정도 돼서 적당한 타이밍에 비슷한 가격으로 사면 되지요. 얘는 얘를 샀다는, 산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건 너무 비싸죠. 예. 잘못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 얘하고 비슷한 가격대를 하나 골라서 사는 겁니다. 예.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든 뭐 아침에 요런 정도까지 와줬기 때문에 요 근방에서 이제 정리는 한 셈이고요. 동시에 이제 풋도 그 가격 비슷한 데에서 이제, 아, 그 타이밍 비슷한 데서 이제 정리를 한 거죠. 더 갖고 있었다면 더 올라갔겠지만 그거는 뭐, 뭐 더 버티시려면 버티실 분들은 버텨도 보겠지만은 뭐 적당한 위치에서, 적당한 위치에서 이제 갈아타고, 갈아타는 게 아니고 정리하고 시장을 또 좀 지켜보는 겁니다. 오늘 저점 여기니까, 저점 여기니까 이쯤 오면 이제 다시 사야지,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요 동네 오면 한번 사야겠다. 물론 오지 않았습니다. 예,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안 했다 이거죠. 풋도 이제 마찬가지죠. 예. 뭐가 좀 보여야 하겠는데 오늘 보이는 게 없습니다. 얘 쪽에서 일 분봉으로 바꿔보면은 얘는 조금 가능성이 있었죠. 예. 이런 자리 길, 그나마 좀 긴 시간 동안, 아이고, 긴 시간 동안 갔다가 다 뜬 요 자리 정도에서는 한번 집어넣을 만 했는데, 굳이 뭐 오늘도 별로 그렇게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예. 하지만 들어갔다면, 네, 들어갔다면 영 점 오 정도에서 들어갔다면, 네, 한 일 점 이 정도까지는, 오늘 종가가 일 점 이 정도, 일 점 이일이죠. 예, 일 점 이일이니까 풋 삼백사십은, 예, 그럼 더블 정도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는데, 좀 모양도 뭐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고 조금 영 점 오짜리 만기일에 영 점 오짜리들은 좀 부담되기도 한데, 그럼 더 싼 거 하면 되지 않느냐, 딴 거 싼 거 그 다음 단계로 봤더니 너무 낮지요, 가격이. <laughs> 너무 낮습니다. 이런 거 넣어봐야, 예, 결제당하기 쉬운 거, 예, 그냥 날아가는 가능성이 높죠. 예. 그래서 뭐 했다? 예, 참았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어떤, 네. 그 자식 누구죠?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는 놈. 네. 그런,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매매를 그냥 아침에만 잠깐 하고 끝나, 끝냈고요. 뭐 나중에 계속 지켜는 봤습니다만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어서, 예, 투자를 집어넣지, 따로 집어넣지는 않았다. 네, 뭐 그렇습니다. 뭐 이런 데서 들어갈 수도 있었겠죠. 이렇게 보이면 한 단계 차이인데 갈 수도 있, 있었겠는데 너무 가격이 싸지요. 예. 너무 가격이 싸면 네, 얘는 그냥 쓰레기 취급 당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죠. 이런 거 싸다고 막 들어가면 예, 좋지 않습니다. 그 결과가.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핵심은 뭐다? 예, 기본적으로는 저점 매수인데, 예, 저점 매수라고 대기를 타고 있는데 천천히, 어, 천천히 올라온 거, 온 것까지는 좋다. 그러면 내려올 때도 예, 데칼코마니처럼 천천히 내려왔으면 그나마 가능성은 있겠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천천히 올라가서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조심을 한다. 우리 몇 번 얘기했다. 뭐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서 혹여나 예, 하고 싶은, 예, 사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난다 싶으시면, 아, 이건 너무 비싸니까 조금 더 싼 거, 얘도 비싸다, 더 싼 거 골라가지고 조금 던져볼 수는 있겠죠. 예. 날릴 거 감안하고. 그 이상은, 예, 그런데 그 이상은 그렇게 좋지 않다. 좋은 결과로 나오긴 힘들다. 대신에 아무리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막 내려오더라도 이 바닥권에서 살 필요가 있는 때가 있죠. 어떤 때냐? 이런 때입니다. 이런 때. 이 그림을 참 그렇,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쭉 떨어지다가 얘는 이렇게 한 번 딱 솟았지요. 이런 거 말고 이렇게 헤드앤숄더 형태로 솟는 거. 지난번에는 이거 잠깐 얘기했었습니다만 십 분봉에서 내려오다가 잠깐 중간쯤에 얘, 얘는 너무 내려왔고 중간쯤에 요쯤에 헤드앤숄더를 만들어 놓고 쭉 떨어진다면 한, 한두 시간 있다가 좀 집어넣을 필요는, 집어넣어 볼 만은 하다. 왜냐? 네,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꼭 봉우리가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예, 없지요. 없습니다. 예, 이거 하나 가지고는 안 되죠.
만일이에요. 예, 오늘 만일 뭐, 예, 얘가 제일 싸지요. 얘를 가지고 쭉 내려오는, 내려오다가 얘가 뽀록하고 한번 튀었다가 또 조금 더 높이 이렇게 튀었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조금 올라서 튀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와서 횡보를 한 1시간 이상 했다면 저는 아마 이쯤에서는 들어갔었을 겁니다. 이쯤에서. 예. 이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패턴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그려드린 게, 예. 요거 좀 뾰족하게 그렸어야 되는데, 예. 예. 이렇게 해드리는 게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해드리는 겁니다. 예. 쭉 올라가죠. 최소한 여기에 더블은 올라갈 겁니다. 뭐 여기서 샀으면 여기까지만 와도, 예, 뭐 영 점 영일이 최저가니까 영 점 영이나 영 점 영삼 정도 아주 싸게 사서 한 이십, 삼십 배 먹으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와도. 그렇습니다. 어, 요거 작, 요겁니다. 요거. 네. 네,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요. 개념도가 이렇다는 말씀입니다. 네, 요겁니다. 오늘 안 나왔지요. 요 중턱쯤에서 나오고 또 쭉 빠져줬으면 괜찮을 뻔했는데 그게 없었다. 네. 뭐 꼭 위치가 뭐 이 중턱이 아니더라도, 위치가 꼭 이 중턱이 아니더라도 조금 낮은 데서 나와도 상관은 없다. 중요한 건 이거다. 중요한 건 그거다. 근데 없지요. 이런 데서 조금 나타날 만도 했는데, 예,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 눈에 띄는 건 이거 하나.
네. 실물 차트에 약간의 개념도를 추가해서 차트를 보는 습관을 조금 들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없지요? 예, 여기 없고, 이 앞에 하나, 앞에 하나가 더 있었으면은 그나마 요 조그만 거, 아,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예, 좀 더 커야 돼. 부-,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눈에 띄게. 눈에 띄게 이렇게 딱. 그게 나타났다면 여기서 한번 잡을 수도 있겠는데, 이게 없이 그냥 내려오다가 한번 삐쭉 솟고 빠진 것들은 그렇게 급등으로 생각하, 급등 패턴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박자, 예. 천천히 올라가서 빨리 떨어질 때는 조심하자. 증시 격언에도 뭐 그런 말이 있죠. 소나기는 피해가라. 예, 그런 말이 있습니다. 충분히 떨어질 때까지 급, 급락할 경우에는 중간에서 잡는 게 아니고 충분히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 예, 그런 거. 그런, 예, 그런 얘기, 요런 얘기 몇 번에 걸쳐서 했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예, 얘가 떨어지는 동안 얘는 올라갈 테니까 가다가 뭐 조금 내가 요 정도 보유함, 요 정도까지 보유했으면 됐다 싶을 때 그냥 팔아버리면 되겠죠. 요 정도까지 보유했으면 됐다 싶을 때 그때 팔아, 그때 팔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다시 돌아와서 저점 찍을 때까지는 기다려 본다. 근데 안 돌아왔으니까 안 들어가면 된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뭐 요거하고, 아, 이렇게 이런 박자 개념하고, 그 다음에 이런, 네, 하락 중에 나오는 헤드앤숄더, 그 이후에 추가 하락, 그리고 긴 수평 횡보, 예, 한 시간 이상 두 시간 정도, 예, 그때가 이제 타이밍 정도 되는 거죠. 예. 오늘은 이게 안 나왔기 때문에 굳이 들어갈 이유는 없다. 급등 기대하지는 않는다. 예. 뭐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여기죠. 여기, 여기 요렇게 그어놓고 한번 들어가 볼 수는 있었겠다 생각되는데, 예, 저는 뭐 굳이 여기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오늘 이건 한 건 없다. 그래도 만일 했다면, 네, 뭐 더블 이상은 나왔겠죠. 그 정도입니다.
오늘 이제 이번 주 첫날이죠. 첫날. 이번 주는 위클리 옵션은 이제 목요일물은 이번 주는 없습니다. 없고요. 이제는 뭐다? 예, 삼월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삼월물, 삼월물이 만기일이고 그때까지는 위클리 옵션 목요일물은 이번 주에는 없다. 예. 그래서 앞으로 며칠은 아마 이제 이 자리들은 이제 삼월물로 다 채워질 겁니다. 삼월물, 뭐 비싼 거, 조금 싼 거, 조금 더 싼 거, 뭐 이런 식으로 몇 단계로 가지고 콜과 풋을 나눠서 이 자리들을 차지를 하겠죠. 내일 모레 글피 목요일까지는 그렇게 될 겁니다. 뭐 어차피 옵션도 만기가 가까워 오기 때문에 삼월물이 이제 우리 평소에 보는 위클리 옵션처럼 이렇게 확확 움직일 때가 됐지요. 확확 빠지거나 아니면 확확 오르거나 뭐 이런 움직임을 이제 이번 주에는 또 삼월물로 기대를 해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요일이고, 예, 내일 한 주의 첫날, 봄날이 이어지고 있긴 한 것 같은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밤에 또 추워질지 모르니까 일교차 심할, 심할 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제가 패턴이라고 써놓은 제목에 우리 맨날 그 날짜하고 뭐 코스피 이백 시황 뭐 이렇게 해놓고 제가 부제는 안 붙이는데요. 얘는 부제를 붙여놨습니다. 패턴이라고. 예. 그런 거 한번 들어가서 보시건, 아, 보시면 제가 그때 아마 설명을 해놨을 겁니다. 이 여섯 개짜리. 예. 예. 뭐 그렇지 않더라도, 어, 간간히 이렇게 나오면 비교해서, 예, 비교해서 이렇게 띄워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니까 귀찮으시면 안 찾아가 보셔도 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 예. 이번 한 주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